반갑습니다. 전생 삼국지입니다. 오늘 영상은 이벤트를 다운받고 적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고자 합니다. 자, 우선 이벤트를 넣으려면 이벤트가 있어야겠죠? 자, 저는 삼국지 도원결의 카페, 네이버 카페를 이용하고 있고요. 자, 내려보시면 여기 삼국지 13이 탭이 있고요. 축소는 늘려주시면 되고, 여기 창작 이벤트 탭이 있습니다. 이쪽에 들어가셔서 파일을 다운받으면 되는데요. 자, 원하시는 이벤트를 찾으신 다음에 여기 파일들을 다운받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어디에다 다운을 받아야 하냐? 내 문서 폴더에 가지신 다음에요. 내 문서에서 코에이 테크모 영어로 써있는 곳에서 SAN13 삼국지인데 왜 산인지 모르겠어요. 여기 들어가신 다음에 보시면 KRT 이벤트라는 데가 있습니다. KRT 이벤트 여기 들어오셔서 여기다가 다운 받으시면 되겠습니다. 저는 뭐 이것저것 많이 받아져 있는데요. 자, 여기다 다운 받으신 다음에 다시 삼국지 창으로 돌아오시면 여기 이벤트 편집이 있습니다. 이벤트 편집 들어가셔서 데이터 불러오기를 누르시면 되겠습니다. 자, 뭐 예를 들어 태수 이벤트를 했다. 태수 이벤트 체크하신 다음에 결정 누르시면 성공 불러오기가 있죠. 이벤트 제어에 들어가셔서 맨 밑에 보시면 태수 이벤트라는 게 생깁니다. 요걸 체크하신 후에 결정을 누르셔야 본 편에 반영하시겠습니까? 란 말이 뜹니다. 네 누르시면 되고요. 이대로 즐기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때 궁금하신 점이 있으실 텐데 이미 게임 중인 거 불러오기나 아니면 다운받은 시나리오도 적용이 되는가? 다 적용이 됩니다. 이미 실행해버린 거, 불러오기 한 것들도 다 적용이 되니까 중간이라도 사용하고 싶으신 거 사용하시면 되겠고요. 이제 사용할 필요가 없어지면 체크 해제한 다음에 결정을 누르셔도 되고, 아니면 이벤트 작성 변경에서 이벤트 해체 누르신 다음에 누르셔서 지우시면 되겠습니다. 지우시면 적용도 당연히 풀리게 되겠죠. 자, 이상으로 이벤트 적용 방법 설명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